네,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제대로 하길 바랍니다. 랜덤! 아, 그린힐 존. 아, 꼭 이렇게 똑같이 나오나? 캐릭터들이? 아, 쿠파, 쿠파, 쿠파. 계속 할키기만. 할키기, 할키기, 할키기. 으흑, 으흑. 아, 왜 이렇게. 안 돼, 내 실력이. 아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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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찍기! 엉덩이로! 내려찍기! 하! 메타나이트만 계속 맞아라. 하! 하! 젤다도 맞고. 아, 이번엔 좀 잘해야 하는데. 아! 이럴 수가. 아! 비켜! 다 비켜! 어! 스매시볼! 스매시볼은 내 거야! 으, 건들지 마! 아, 내 가까이 오지 마라, 젤다. 뭔가 불안하다. 안 돼! <laughs> 화살 한 방에 이렇게 허무하게 죽다니. 아, 이번 판도 지면 안 되는데. 일단 젤다 목숨 하나 깎고. 오오오! 땅이 사라졌다. 오오오! 한 대! 오! 죽을 뻔했죠? 쿠파 죽어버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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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찍어버릴 거야. 어? 땅이 다시 생겼네. 아, 이거 맞았으면 메타나이트 죽을 수도 있었는데. 안 돼! 아! 아, 죽었다! 아, 이럴 수가. 아, 진짜. 어떻게 이런 일이. 어? 카메라. 카메라를 발로 차버렸네. 아, 됐다. 아, 이번엔 꼭 이길 거야.
와우, 포켓몬 트레이너가 두 명이나 나왔네요. 아, 뭔가 불안한데. 이번 판은 잘하면 이길 수도 있겠어요. 왜냐면 포켓몬이 좀 약하기 때문에 어, 두 마리나 있으면은 이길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꼭 이겨야만 해. 핫! 찍어버려! 으악! 아, 아, 안 돼! 핫! 안 돼! 하! 다 한 목숨씩 따랐는데 이상해 씨만 안 따랐네요. 그렇다면 이제 죽을 차례지, 이상해 씨가. 하하하하. 이상해 씨 색깔이 왜 이렇게 연하지? 아, 이거 에어존 진짜 안 좋아. 오, 뭐야? 야, 포켓몬만 둘이 있다고 방심하다가 이렇게 됐습니다. 방심은 금물. 방심하면 큰일 납니다. 으악! 물로 다스려주마. 안 돼! 저, 쟤는 또 왜 안 죽어? 아, 또 카메라를 발로 차버렸다. 이런 세상에. 맞아버려! 아, 안 맞았네. 오케이! 오케이! 안 돼! 가버려! 가버려! 아, 아, 요즘 왜 이러지? 아, 요즘 왜 이럴까요? 제가 너무하는 것 같네요. 어, 그린스타. 아, 또 캐릭터가 똑같이. 아, 아니, <laughs> 제 캐릭터 보고 똑같다고 했어요. 아! 아, 젤다. 아, 도망가기. 어, 스매시볼이다. 저 무조건 때려야만 해. 안 돼! 오케이, 안 당했죠? 스스로 죽었죠? 이것이야말로 이득 아니겠습니까? 아! 어, 올라가야만 해. 아, 다행이죠. 아! 안 돼! 죽지 마! 그렇지. 살았죠? 아!
어? 제 지뢰를 제가 밟았습니다. 이런 세상에. 아! 누군가 또 저걸 먹었겠죠? 와, 진짜 왜 이러지? 요즘 너무 안 했나? 오케이, 처리되었습니다. 아! 다 때려버려! 아하, 아프죠. 어, 철이 풀렸네요. 이런 세상에. <laughs> 아! 마지막에 누가 한 발 쐈다. 아, 이럴 수가. 아, 왜 이러지? 아, 모든 캐릭터로 해도 아, 못 이길 것 같네요. 이상하게. 와, 스네이크가 두 명. 일단 처음에 레이저 한 방 쏴줬고요. 아, 업어치기 너무 심각하죠. 아, 돌려, 돌려버려, 돌려버려. 아, 스네이크가 두 명이니까 복잡하네요. 합. 아, 오케이, 먹었죠. 아, 또 뭔가요, 지뢰. 오케이. 저 혼자 뭐 하고 있었죠, 방금? <laughs> 핫! 다 때려버릴 것이요. 오, 절벽맵이다. 아, 이럴 수가. 아, 스네이크 너무 세. 아, 스네이크 너무 세죠. 역시 알오비는 점프력이야. 아! 이렇게 맞아버리면 안 되죠. 아, 진짜 왜 이러지? 잘해야 하는데. 아, 잘해야만 해!
아! 잠깐만. 아, 진짜. 진짜 거의 모든 캐릭터인데요? 이거. 아무 캐릭터나 막 골라서 해도 되겠다. 아. 아, 정말 빨랐죠? 극강의 스피드. 극강의 스피드. 와, 다들 키가 커. 얼음타기 빼고 다 키가 크네요. 이것이 바로 극강의 스피드. 극강의 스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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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착. 아하. 오호? 여기선 거의 탈출을 못해요. 하! 아, 왜 이러죠? 이 맵에서 또 못 이기면 큰일 날, 아, 이럴 수가. 야, 엄청난데? 아. <coughs> 아, 대박. 아, 가논돌프. 아, 가논돌프 진짜 심각하다. 어? 이번 한 번만이라도 여기서 스매시볼 얻으면 그야말로 꿀이죠. 진짜 제발 안 돼! 저 빙산. 오케이. 얼음타기 죽었죠. 아, 얼음타기가 아니라 쿠파였네요. 아, 이렇게 죽나요? 하지만 죽지 않아요. 이렇게 때려줘야죠. 아, 드디어. 아, 드디어 좀 해볼만 하겠네요. 가논돌프 죽어버려! 그렇지! 가논돌프 이제 스톡이 이제야 두 개가 돼버렸네요. 아, 제발. 아, 하느님 플리즈. 안 돼! 망했다. 쿠파 각성이다. 이런 세상에.
하, 진짜 왜 이렇게 안 될까요? 그렇다면 이 어린아이로도 못 이기는 걸까요? 어우씨, 방금 뭐였지? 오! 기술 좋다! 기술이 많이 좋은데요, 이 캐릭터. 자, 여기로 와서 폭탄을 터트리고, 폭트리, 터트린 다음에, 아, 이 맵 좋네요, 이 맵. 아, 이 맵 마음에 들어요. 이 캐릭터도 마음에 들고. 아, 잠깐만! 삼 단 점프가 안, 가능이 안, 잘 안 되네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할 시간도 없네요, 거의. 인성이 안 돼! 와, 벌써 스톡이 다 이렇게 됐네요. 와, 눈 깜빡할 사이에 이렇게 빨리. 와, 대단하죠? 이게 파이어! 이게 파이어! 아, 메타나이트! 자, 이제, 아! 아! 아, 살았죠? 아유, 살려주세요. 여기로 와가지고 이걸 터트리게 하는 것이에요. 제가 죽었네요? 이상하다. 아, 어린 꼬마가 정말 잘 싸운다. 어, 다들 스톡이 하나 남았거든요, 지금. 이길 수 있어요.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잘 해야만 하죠. 아, 네, 죽지마, 꼬마야! 아, 살았죠. 스매시 한 번만! 오! 안 돼! 아, 거의, 아, 거의, 진짜 핵폭탄급으로 잘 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십니까? 아, 잘 되고 있었는데, 진짜. 어, 근데 이 캐릭터 좋아요. 한번 잘라봅시다, 이 캐릭터를. 요시 아일랜드. 쿠파, 디디디 대왕. 와, 제가 하는 게임에 다 나오는 캐릭터들이네요. 커비도 하고. 와, 장난 아니다. 하, 대형. 어? 길이 없네? 아, 이건 뭔가요? 대단하죠. 다 걸려들었죠. 와이어에 걸려들면 거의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점프 빼고는. 이 요시 아일랜드는 계절을 바탕으로 한 그런 맵 같은. 네.
아, 살았죠. 아, 죽어버려? 쿠파 죽었고. 안돼! 나! 아, 난 살아야만 해. 그렇다. 아, 뭔가요. 디디콩 죽어버려! 그렇지! 어? 나 어디 갔지? 어? 나 언제 죽었지? 이럴 수가. 이젠 겨울이 되었습니다. 어! 스매시볼! 안 돼요! 바로 써야 하는데! 자, 운석아 내려라! 운석아 내려라! 와, 애들 거의 다 죽었죠? 빵! 아, 이제야 할만하네요. 드디어 좀 이길 수가 있겠어요. 봄이 되었습니다. 와, 대단하죠? 오, 디디대왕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왜 이렇게 커졌지? 뭔 일이야 이게. 작아질 때까지 기다립시다. 오, 작아졌네요. 자, 이제 자, 버섯을 먹으면 저도 커지겠죠? 그렇죠? 와, 위력도 세고 좋죠? 아, 목소리도 굵어졌네요. 아, 지진 일어난 듯 합니다. 이건 무슨 계절이지? 봄인가? 여름인가? 모르겠죠? 일단 싸워봅시다. 아, 지금 디디대왕이랑 저랑 막상막하로 살고 있거든요. 그래도 제가 피 좀 더 많았었는데. 아, 뭔가요? 아, 삼단 점프 방금 했는데 죽었어요. 디디, 아, 진짜 이번 판은 꼭 이겨야만 해요. 아, 제발. 어? 저 무한생명! 어! 아, 드디어 무한생명 각이죠. 자, 아, 때려보시죠. 안 때려지죠. 부럽죠. 아, 이제 때려지네요. 아, 스매시로 one more time! One more time 쉬면, 아! 아, 심각하죠. 아, 거의 이길 뻔했는데 졌습니다. 이런 세상에. 아, 소닉 가보죠. 뉴포크 시티. 아, 이게 대난투 스매, 이게 이 게, 이 게임 전체에서 가장 큰 맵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많이 튈 수가 있거든요. 시간도 끌고. 하지만 저는 어, 그렇게 시간은 끌진 않습니다. 이렇게 하늘에서 맹공격을 퍼부어주면은 아주 꿀이에요, 꿀.
아하, 아하. 하늘에서 공격 퍼붓기. 아하, 아하. 위로도 올라갑니다. 야, 이거 속도가 정말 빠르죠? 아, 저 괴물 물리면 죽어요. 자, 여기 가까이 가서 싸워야죠. 요렇게. 그러면 애들이 물리겠죠? 그러면 꿀이죠. 그렇죠? 아! 제가 물려버렸네요. 벌써 세 명이나 죽었어요. 저 포함해서. 아, 아깝죠. 속도의 한계를 보여줄게요. <laughs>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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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잠깐만. 이런 세상에. 이 미래도시 같아요. 저기 리무진이 하늘에, 하늘에 날아다니고. 미래 세계. 미래에는 저런 자동차가 있겠죠. 그쵸? 맞죠? 맞죠? 아, 저 식량들 아깝게도 떨어졌습니다. <laughs> 과일들에게 명복을 빕니다. 아, 동키콩 저 고릴라 펀치를 준비하고 있죠. 아하, 하지만 맵이 넓어서 거의 안 죽어요. 아, 그 괴물 한 번 더 나와줘야 하는데. 빨리 나와라, 그 괴물아. 어디 있니, 괴물아? 난 널 원해. 덤벼! 보잉. 핫, 보잉. 아, 맛있다. 안돼! 아하. 어! 드디어 그 괴물이 나왔습니다. 물리고 죽고. 그렇죠? 아! 저도 죽었어요. 와, 루카리오 장난 아니에요. 피가 아직, 아니, 스톡이 아직도 세 개나 남았어요. 와, 장난 아닌데, 루카리오? 아, 루카리오 장난 아니죠? 루카리오, 와, 대단하네. 하지만 전 이길 수도 있습니다. 잘하면 말이죠. 아주 잘하면 말이죠. 어, 스매시볼! 여기서 나오면 꿀이죠. 아, 때려줘야 하는디.
아, 극강의 스피드. 아, 아까비. 하, 언제까지 오나 보자. 헤헤, 안 되지. 헤헤, 딱 한 대 맞았지. 헤헤, 헤헤. 다 덤벼. 덤비란 말이다. 덤벼. 아, 저 드레 진짜 싫습니다. 헤헤, 죽었죠. 쟤는 점프를 못하는 게 단점이랍니다. 어, 냐옹이 자기 이마에 있는 그 골드를 떼가지고 날리고 있어요. <laughs> 안 아픈가봐요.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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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이렇게 안 끝나죠? 어! 그렇지! 스매시볼 요때 딱 잘 나왔네요. 타이밍 아주 최고예요. 아니, 마르스 진짜. 아, 그렇죠? 아, 마르스 죽었어요. 마르스 이제 죽었죠? 이제 동키콩 차례. 보잉. 아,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아, 드디어 괴물 나왔죠? 자, 여기 가까이 가서 또 싸워줘야 하죠. 요렇게 가까이서 알짱알짱 대다가 제가 죽으면 큰일 납니다. 동키콩 물려줘야죠. 어, 죽을 뻔했죠. 그렇지, 한번 물려줘야죠. 그래야 좀 꿀 아닙니까? 전공의 힘을 모아. 동키콩 죽어라. 아, 내가 죽을 줄 알았느냐. 크, 엄청난 스킬을 써주면서. 아, 뭡니까? 이거 왜 이렇게 안 끝나죠? 아, 루카리오 진짜 끈질기네. 아, 해머브로스 싫죠. 안돼, 잠깐만. 와, 뭔가요 이거? 심각하죠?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